안녕히 계세요. 오늘은 서비스 거부 공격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 거부 공격은 네트워크 공격 중에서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공격이고, 최근 들어서도 뭐 이전에도 그렇고요. 최근 들어서도 계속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공격입니다. 그래서 어, 네트워크 공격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퍼센테이지를 따져본다 그러면 상당히 항상 많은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 게 이 서비스 거부 공격입니다. 자, 서비스 거부 공격은 시스템을 악의적으로 공격해서 해당 시스템, 이 네트워크가 수용할 수 있는 데이터 범위를 초과하도록 해서 정상적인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도록 하는 게 그 목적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런 서비스 거부 공격을 여러 대 공격자를 이제 분산적으로 배치해서 진행하는 게 분산 서비스 거부 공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리는 거의 다 비슷하고요. 이 서비스 거부 공격을 위해서 이제 다양한 프로토콜의 취약점이라든지 네트워크 동작 원리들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서비스 거부 공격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공격 원리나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관련돼서 이런 서비스 거부 공격 같은 것들이 이루어졌을 때 이제 큰 대기업이나 이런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팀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자체적으로 대응할 수 없는 그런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런 사이버 대피소 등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버 대피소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 거부 공격에 동원되는 트래픽을 이제 우회를 시켜주고 정상적인 트래픽은 이제 통과를 시켜주는 방식을 이용해서 실제 시스템, 그 공격받고 있는 대상은 서비스를 진행하도록 하고, 공격에 이용되는 트래픽은 사이버 대피소 쪽으로 우회를 시켜서 분석도 같이 진행하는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진흥원 티사에서 이런 부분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련돼서 서비스 거부 공격 관련된 대응 가이드라든지 또는 중소기업 대응 가이드 관련된 부분들도 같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설명했던 저런 가이드 내용들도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서비스 거부 공격 중에서 ICMP Flooding 그리고 유디피 Flooding 관련된 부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실습해 볼 부분은 ICMP flooding인데, ICMP flooding은 말 그대로 다량의 ICMP 패킷을 서버 쪽으로 전송을 해서 서버가 보유한 네트워크 대역폭을 모두 채워버리는 방식입니다. 간단한 예로 서버가 있고, 자, 이 서버도 결국엔 물리적인 회선이 연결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회선이 예를 들어 뭐 백 메가비피에스 회선이라고 했을 때 이 회선에 수많은 패킷들을 보내서 아이씨엠피로 만들어진 패킷들이죠. 이런 걸 엄청나게 많이 보내서 이 사용할 수 있는 대역폭을 모두 사용해 버리는 거죠. 결국에는 어떤 도로에 큰 도로가 있을 때 그 도로에 수많은 차량이 꽉 차서 정상적인 차량이 주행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뭐 주말이나 어떤 공휴일이나 이럴 때 도로가 밀리는 것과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격 방법은 ICMP flooding 같은 경우에는 패킷을 기본적인 크기보다 아주 크게 만드는 겁니다. 크게 만들어서 이걸 전송하라 라고 얘기를 하면 이제 네트워크를 통과해서 이 큰 패킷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 패킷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네트워크를 통과해서 결국에는 목적지까지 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그 네트워크를 통과할 수 있는 이제 크기로 잘게 쪼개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값을 이제 엠티유 값이라고 하는데, 이 엠티유 값에 의해서 이 작은 조각들이 만들어지는 거고, 그러면 엠티유 값만큼 수많은 조각들이 생기겠죠. 이런 수많은 조각들을 공격자한테, 공격자가 공격 대상에게 전송되도록 하는 공격입니다. 그래서 이 공격을 받는 쪽에서는 이 단편화된 작은 패킷들을 모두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정상적인 상황보다 훨씬 더 부하가 많아져서 실제 정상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이런 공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도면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면, 이쪽에 공격 대상을 생각해 봅시다. 이게 공격 대상이 있고, 그리고 공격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격자는 이쪽에 있는 큰 패킷을 하나를 이쪽으로 발송을 합니다. 그러면 어차피 회선을 통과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이 패킷들은 이렇게 작은 수많은 조각으로 쪼개집니다. 이 조각들이 전부 다 패킷이 이렇게 전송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는 작은 조각들이 수많은 많은 작은 조각들이 패킷들이 오게 되는 거고, 이 패킷들이 이 대역폭을 모두 다 이제 채워버리는 그런 문제점이 생기고, 받는 쪽에서는 수많은 패킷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정상적인 것보다 부하가 결국에 이제 과부하가 걸리는 거죠. 과부하가 걸리게 되는 문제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상황보다 부하가 많이 걸려서 시스템의 성능이 떨어져서 결국에는 서비스 지연들이 발생하거나 좀 심해지면 서비스를 아예 제공할 수 없는 불능 상태에도 빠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공격을 간단하게 진행을 해보면 이런 식의 패킷들이 전송이 됩니다. 여기서 보면 자, 패킷에서 이렇게 소스를 이제 변조를 했고요. 소스 변조를 했고, 그 다음에 목적지, 이게 지금 공격 대상이 되겠죠. 공격을 받는 공격 대상, 그리고 아이피 버전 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작은 엠티유 값 정도로 작게 조각나 있는, fragment 되어 있는 패킷들이 전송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보면 여기는 지금 유디피를 이용해 전송이 되고 있고, 이쪽은 아이씨엠피를 이용해서 전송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유디피가 됐던 아이씨엠피가 됐던 큰 데이터를 보내라고 명령을 하게 되면 그 데이터는 네트워크, 다양한 네트워크를 통과하기 위해서 그 네트워크를 통과할 수 있는 크기로, 크기로 작게 쪼개집니다. 그래서 그 작은 조각들이 네트워크를 통과해서 가게 되는데 그 네트워크에 수많은 패킷들이 이렇게 fragment된 패킷들이 전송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대역폭도 잠식을 하고 대역폭을 다 채워버리고 그 다음에 이 공격 대상에서도 수많은 패킷들이 오기 때문에 정상적인 처리보다 훨씬 더 많은 부하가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 ICMP 또는 유디피를 이용해서 이런 공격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씨엠피하고 유디피의 특징은 이제 비연결 지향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데이터를 연결하지, 그 연결 성립을 하지 않고도 수많은 데이터를 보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공격에 이제 사용하기 적합한 프로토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공격이 진행되었을 때 그 패킷 하나를 이렇게 열어서 보면 지금 이 패킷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런 데이터, 이런 데이터를 보냈네요. 여기 보면 쓸모없는 이런 데이터를 꽉 채워서 데이터가 전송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미 없는 데이터의 조각들이 무수하게 많이 공격 대상에게 전송이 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이제 공격이 수행이 됐을 때는 ICMP 유디피 flooding 같은 부분은 방어하는 방법들이 아이씨엠피나 유디피를 모두 차단하도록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아이씨엠피나 유디피가 사용된, 그러니까 이런 프로토콜을 이용한 서비스들이 정상적인 서비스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모두 차단한다라는 거는 이제 실제 정상적인 네트워크 운영에 대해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격들이 많이 이루어진다면 보통 공격을 진행하고 있는 아이피, 공격자 아이피를 차단하면 좋겠으나 이런 경우에도 이제 아이피를 변조해서 진행되는 공격들이 많다 보니까 모든 아이피를 차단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 공격이 많이 진행이 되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면 일단 공격에 사용된 아이피는 막겠지만 뭐 차후에 다시 풀어주든가 이런 것들을 해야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른 방법으로는 방화벽 등 이용해서 이 방화벽 운영적인 장비로 유입되는 inbound 패킷이죠. 즉 방화벽 있으면 방화벽 안쪽으로 들어오는 inbound 되는 패킷 중에서 피피에스를 설정을 합니다. 임계치를 설정하는 거예요. 어떤 일정한 특정한 시간 동안 어느 정도의 피피에스 오는 걸 막아라 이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 들어오는 게 일 초에 만약에 백이십 번의 전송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면 이거는 뭔가 정상적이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임계치를 정해서 그 이상인 것들은 차단을 하는 이런 방식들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방화벽에서 그런 내용들을 이제 적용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 방법들로 차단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럼 간단하게 ICMP flooding 상황을 유발을 시켜보고, 자, 그랬을 때 패킷의 상태나 또는 어떤 패킷들이 유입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서 공격 대상은 이제 에이비씨가 되겠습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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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비씨 점 컴 해당하는 호스트가 공격 대상이 될 거고요. 자, 공격자는 tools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tools가 데이터, 큰 데이터를 만들어서 아이씨엠피로 만든 다음에 그 아이씨엠피로 만든 데이터를 이쪽 전송을 하게 되면 그 아이씨엠피로 만들어진 큰 데이터는 이 네트워크를 통과할 수 있는 작은 크기로 분할이 되어서 수많은 데이터가 에이비씨 닷컴에 전송이 될 겁니다. 그 내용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패킷들이 어떻게 전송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쪽 에이비씨와 스위치 사 번 사이를 Wireshark로 모니터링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tools, tools를 이용해서 공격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먼저 클라이언트 쪽에서 이 패킷이 지금 이쪽 서버가 정상적으로 접속이 되고 있는 상태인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디엔에스를 사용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이피로 접속을 하겠습니다. 자, 에이비씨 닷컴, 더블유 더블유 에이비씨 닷컴에 해당하는 이일공 백 점 일 점 십에 정상적으로 접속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이쪽에서 캐시 같은 부분들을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테스트를 해봤을 때 캐시에 의해서 로딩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지워주고 다시 한번 공격이 된 이후에 제대로 접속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격자 관련돼서는 tools를 이용을 할 거고요. 자, 공격을 시연하기 위해서는 여기 보면 서비스거부공격 관련된 워크북 내용에서 워크북 내용에서 지금 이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자, 공격은 여기 있는 ICMP 패킷 전송, 뭐 ping of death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ping, ICMP ping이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ping of death라는 이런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자, 내용은 hping이라는 tool을 이용해서 진행을 할 건데 ICMP 타입으로 데이터를 보내고 소스를 변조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IP 누가 보내는지 나중에 추적할 수 없게 하고, 대상은 여기서는 디엔에스가 아니라 디엔에스를 안 쓰기 때문에 IP 주소를 입력을 하고요. 데이터 크기는 육만 오천 바이트로 크게 만들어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 육만 오천 바이트로 만들어진 것들이 아주 잘게 조각이 나겠죠. 그리고 데이터를 끊임없이 보내라 라고 이렇게 옵션을 걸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한 가지 확인해 볼게요. 먼저 tools를 잠깐 보겠습니다.
자, Tools에서 네트워크 관련된 이제 부분들을 보게 되면 여기에 이엔피 제로 에스 쓰리라는 인터페이스가 있습니다. 이 인터페이스를 이용해서 통신을 하고 있는데 여기 옵션, 아, 옵션이라고 할 수는 없고 속성을 잠깐 보게 되면 이쪽에 지금 up 상태이고 broadcast 보낼 수 있고 running이고 multicast 볼 수 있고 오른쪽에는 엠티유 값이라고 있습니다. 엠티유 값이 천오백 바이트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실제 데이터가 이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만약에 뭐 삼천짜리를 보내라 라고 한다 그러면 이 엠티유 값에 의해서 이건 이렇게 쪼개질 겁니다. 천오백, 천오백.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해 보면 이거보다 더 큰 크기를 보내면 결국에는 데이터의 크기가 천오백짜리만큼 이렇게 잘게 잘게 쪼개지고 뭐 백 남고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쪼개지는 크기는 여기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넷 방식에서 사용되는 엠티유 값들은 대부분 이런 식으로 값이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저 값만큼으로 데이터가 쪼개져서 날아가겠구나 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는 ICMP, 일단 아이씨엠피로 우리가 공격을 해볼 거기 때문에 다른 부분들은 안 보고요. 아이씨엠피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이일공 백 점 백 점 이오사가 이렇게 계속 데이터 어디 외부로 아마 이백십에 이일공 백 점 백 점 십, 지금 더블유더블유에이비씨 닷 컴이죠. 이 호스트가 어딘가에 요청을 하려고 연결을 하려고 계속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나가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게이트웨이가 지금 그쪽으로 연결할 수 없다라고 계속 알려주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 아이씨엠피는 이런 용도인 거죠. 통신상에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해주는 용도입니다. 자, 그러면 공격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Tools에 가서 이쪽에 있는 명령을 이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Tools가, Tools가 작네요. 이걸 화면을 좀 키우겠습니다. 자, 명령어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있는 이 hping 이용해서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프로토콜은 아이씨엠피를 이용할 거고요. 그리고 아이피 주소는 변조를 하겠습니다. 대상은 역시 백 점 백 점 십입니다. 그리고 크기는 뭐 육만 오천인데 여기서는 한번 작게 한 만 정도로 만들어 볼까요? 이 정도? 이 정도로 해도 어차피 분할이 돼서 나아갈 거니까요. 이렇게 준비를 해보고 그리고 Wireshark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쪽에서 자, 그리고 잠시 공격을 중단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짧게 몇 초만 공격을 해봤습니다. 몇 초만 공격을 해봤더니 잠시 보죠. 자, 여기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자, 공격을 했을 때 바로 이렇게 핑에 대한 이런 작은 데이터들이 계속 전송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용 크기도 잠깐 보겠습니다. Length. 자, 보면 요청하는 데이터 제가 만이라고 입력을 해서 보냈었죠. 그랬더니 그 데이터들이 이렇게 작은 조각으로 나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작은 조각으로 나눠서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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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을 계속 보내는 거죠. 그래서 의미 없는 이 핑을 계속 보내주는 이런 결과들이 나오는 겁니다. 핑이 보내지고, 그래서 이런 데이터가 지금은 제가 짧게 진행을 했지만 데이, 공격을 계속 유지를 하게 되면 계속 수많은 데이터가 이렇게 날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 실제 이렇게 의미 없는 데이터들이 쌓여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작은 정보들을 이용해서 네트워크를 서비스를 지연시키거나 아예 다운시키는 이런 공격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아이피나 이런 것들을 막으면 좋겠지만 실제는 이 아이피들이 계속 변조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변조된 아이피를 차단한다는 게 상당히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아이디에스나 이런 쪽을 이용해서 이제 차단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이제 적용을 해야 됩니다. 이번 시간에 간단하게 아이씨엠피를 이용한 서비스 거부 공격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